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짜파게티를 일반 짜파게티가 아니고요. 해물 짜파게티 한번 해서 먹어보려고 해요. 자, 이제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여기에 준비한 새뱅이라고요. 이 새뱅이 보이세요? 이게 오성 강변 여기 근처에서 우리 어부님께서 잡으신 민물새우예요. 민물새우하고 요거는 오징어는 안 나오기 때문에 마트에서 공수해온 오징어. 그래서 민물새우랑 오징어를 넣고 해물 짜파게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네요. 자, 여기다가 똑같습니다. 짜파게티 하는 거 자작자작 섞어서 이때 해물을 넣겠습니다. 맛있을까요? 안 맛있을까요? 재료가 좋은데 안 맛있으면 안 되겠죠? 자, 좋습니다. 잘 안 보이죠? 위에서 봐야 되는데. 자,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보이시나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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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맛있게 만드는 해물. 사진 찍었나? 사진을 찍었나요? 자, 해물 짜파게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맛있겠죠? 해물 짜파게티입니다. 맛있다. 이거는 밭에서 나온 민들레, 흰민들레 김치예요. 흰민들레 김치 쌉쌀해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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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응. 이거 제가 덜렁덜렁해요. 응. 일단 부추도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땡. 맛있다. 드시러 오세요. 이게 행복 아니겠어요? 땡!